예, 오늘은 돈 얘기하려고 합니다. 아, 자, 천만 원을 은행에서 어, 일 퍼센트에 돈을 빌렸다. 그럼 여러분들은 무조건 이건 일 퍼센트에 무조건 빌려야 하는 거예요. 왜? 아, 토스에서 지금 아, 아, 토스에서 한 이 점 오 퍼센트 주나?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줄 겁니다. 그리고 네이버 통장에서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줘요. 그 완전 돈 버는 거죠. 어. <laughs> 자, 자, 이 부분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다. 돈의 논리는 이자율, 어, 금리부터 시작합니다. 금리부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처음에는 그냥 아, 판매만 되면 아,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 어느 정도 이게 규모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돈, 자, 돈의 현금 흐름, 아, 캐시 플로우라고, 아, 캐시 플로우, 아, 아, 이거 뭐, 아, 영어, <laughs> 영어는 하지 말자. 이제 아는 것만 하려고 합니다. 아, 그 부분으로, 아, 쿠팡에서 돈 묶이잖아요. 자, 거래, 자, 저한테는 돈 다 줘야 하잖아요. 아, 어, 물론 이제 뭐 카드로 이제 융통하는 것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돈 이야기를 한번 할 테니까, 아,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잠깐 음악 나올 때, 아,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고, 삼, 아, 삼 초? <laughs> 예, 안녕하세요. 건강식품 도매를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재원입니다. 아, 예, 지금, 에, 저희는 이제 창고에 수많은, 에, 슈퍼푸드, 강황분말, 뭐 산양유, 글루타치온, 콘드로이친, 어, 뭐 여주, 뭐 자일리톨, 스테비아, 뭐, 어, 새싹보리 분말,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창고에 재워놓고 여러분들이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에 판매를 하면은 저희한테 주문을 하시면 저희가 직발송을 해드립니다. 고객에게 당일 발송해 주죠. 아, 오후 세 시까지 주문하시면 여러분은 손 짚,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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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도 안 짚고 돈을 버는 거죠. 예. <laughs> 그렇다고 해가지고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예, 손 안 대고 코 푸는 정도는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돈, 무자본 창업이라고 해서 시작을 한 겁니다. 제가 얘기를 한 건 아니라 많은, 어, 유튜브에서 강, 강사님들이 얘기를 한 겁니다. 무자본 위탁 판매. 위탁 판매는 말 그대로, 어, 무자본이에요. 일 원 한 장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딱 돌아봤더니 처음에, 에, 닥치는 문제가 뭐냐? 광고에 광고.
돈을 투, 광고하지 않으면 이거 판매가 어렵겠는데, 이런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어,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만의 채널, 어, 블로그나 유튜브, 어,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어떠한 부분을 동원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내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 시간에 옛날에 에, 광고 부분을 얘기를 안 했었는데 광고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할 겁니다. 어, 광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광고는 분명히 여러분은 해야 합니다. 단지 지금 여러분들은 판매를 하나, 하나도 안 했는데 지금 시작하지 말라는 거예요. 맨 처음에 막 스마트 스토어에다 하여간에 상품 딱 등록하는 순간 막 수많은 곳에 저 네이버입니다. 아, 예, 광고를 막 이거 할, 광고라는 거 아닙니다. 막 하면서 이게 막 해가지고 결국에 광고하라고 만드는 거죠. 그래서 수없이, 야, 그만큼만, 아, 전화 문의가 많이 와도, 아, 그, 금방 부자 되겠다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데, 걸려오는 광고 전화는 무조건 다, 아, 관심 없습니다 하고 끊으면 됩니다. 어, 거기서 얘기를 더 섞어봐야 얘기는 길어지고 나는 바쁜 시간 다 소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을 딱 등록하는 순간 한 달간은 무지하게 시달리는 겁니다. 응, 광고를 하라고. 그래서 이제 광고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데 맨 처음에 어떤 시스템이 정비도 안 되고 있는 상태에서 광고를 하면 안 됩니다. 예. 자, 이 돈의 논리를 지금 저희 정든팜의 입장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돈 이야기를 지금 풀어나가려고 이 서두가 좀 길게, 예, 들어간 겁니다. 그래가지고 하나 이제 저 광고는 그래서 안, 안 한다 치고 그 다음에 하는 것이 뭡니까? 상품이 판매가 됐어요. 기쁘죠. 아, 아 대표님, 제, 어, 저 상품 판매가 되었습니다. 아, 예, 역시 대표님 <laughs> 말씀대로 하니까 무조건 되더, 되더군요. 얻어 걸린 겁니다, 일단은. 그래가지고 판매가 돼요. 그러면 이제 저한테 저희 저 홈페이지에서 물건을 구입하다 아니면 발주서 양식으로 주시던 하여간에 구매를 할 거 아닙니까? 그럼 여러분 돈을 지불하는 겁니다. 물론 거기서 이제 돈 없는 분들은 이제 카드 결제를 하겠죠. 카드 결제를 하는 분도 있고, 그냥 온라인 입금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온라인 입금하시면 세금 계산도 다 끊어드립니다. 그게 하는데 여기에서, 어, 발송을 했는데 쿠팡에서 돈을 받으실 거 아닙니까? 자, 쿠팡에서 주문이 왔을 거 아닙니까? 쿠팡에서는 돈을 한 사십 일 있다 준, 아, 사십 일, 저, 지금 뭐 오십 일, 오십 일로 늘어났다고 하는 것 같죠, 아마. 어, 오십 일로, 오십 일 동안 돈을 못 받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하루, 하루에 이렇게 매, 매, 매출이 좀, 에, 있다 보니까 하루에 삼십만 원, 오십, 오십만 원어치 판매를 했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십만 원, 오십만 원을 저한테 준 거 아닙니까? 근데 어, 고객한테는 지금 백만 원을 못 받았어요. 어. 어, 그, 그 돈은 쌓여 있는 거죠. 자, 이게 하루에 오십만 원이면 열흘이면 오백, 오백만 원입니다. 오백만 원. 예. 이십 일이면, 어, 자, 한 달이면, 한 달에 이십 일 일한다고 치고, 오, 이십, 천만 원. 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천만 원 여러분들을, 어, 자, 무자본이라고 해서 시작했는데, 천만 원이 필요한 겁니다. 장사가 안 되는 사람은 무자본이죠. 일 원 한 푼 들어가는 거 없죠. 근데 판매가 되면 천만 원이 들어가는 겁니다. 카드, 여러분 한도가 얼마입니까? 아, 천만 원 정도 된다고 했을 때, 아, 카드, 카드로 천만 원 물건을 샀는데 다음 달 돈을 갚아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아, 이게, 에, 에, 뭐, 월 말에, <laughs> 월 말에 이게, 에, 이게 좀 아이러니하게 이렇게 걸리면은 쿠팡에서 돈 받는 시기하고 좀 이게, 어, 엄마, 엄, 업, 업, 엇박자가 좀 돼가지고, 어? 아, 돈의 누수 부분이 더 생길 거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이 갑자기 백만 원을 판매를 한다. 백, 하루에 백만 원을 판매를 한다. 이러면 이제, 아, 한 달이면, 어, 이천만 원이, 이천만 원이죠. 이천만 원이 필요한 겁니다. 이천만 원이 필요하면은 이게 그냥 물건 이게 돌리기가 또 쉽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돈이 많이, 물론 이제 쿠팡에서 뭐 엊그저께 이제 신문을 보니까 뭐, 어, 뭐 어떤 은행하고 이제 하나은행하고 뭐 결탁을 해가지고 돈을 뭐 미리 줄 수 있는 어떤 시스템들을 좀 만든다, 뭐 이런 부분들이 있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이제 비교적 정산 주기가 더 빠른, 빠른데, 더 빠른 시스템을 이용하면 이제 금리, 저 이자를 조금, 어, 주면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그래도 정산 주기가 좀 빠른 부분이고, 이제 쿠팡이 좀 문제인데, 쿠팡이 너무, 아, 쿠팡 부분은 이 부분을 참 해결할 부분이 참 마땅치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은 여기서 현금 서비스를 돌리는 부분이 가장 악수입니다. 악수. 현금 서비스를 돌리면은 그 이건 걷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략적인 부분을 잘 세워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음부터는 아, 돈이 줄, 줄게 돼요. 광고를 하던 사람도 어, 저, 에, 현금 흐름이 원활하지 않으면 광고를 줄이게끔 돼 있습니다. 아, 매출을 좀 줄이자. 어. 그래서 여러분은 강제적으로 매출을 줄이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아, 그만큼 팔기라도 했으면 좋겠어. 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 이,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이, 이 돈 구조를, 에, 잘못 이해하고, 어, 접근하면은 흑자부도가 나오는 겁니다. 아, 신문에서 막, 막 봤었잖아요. 막 흑자부도. 아, 장사가 너무 잘 돼서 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마진율을 잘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그 맨 처음에, 어, 어, 유튜브, 유튜브 강사님들이 거의 대부분이, 아, 처음에는 막, 아, 좀 손해 나더라도 막 팔아라, 막 이런 얘기들 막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남는 것이 없는 경우가 있다 이겁니다.
이건 정말 <laughs> 환장할 일이죠. 미치고 환장할 일입니다. 아, 손해나고, 아, 매출, 일단은, 매출이 일단은 좀 있어야 구매 후기도 좀 쌓이고, 뭐 이제 이런 부분으로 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무리하게, 에, 구매 후기를 위해서 너무 가격을 막 후려쳐가지고 막 이제 판매를 하고 막 이런 시장으로 움직였을 경우에 돈의 흐름이 확실히 줄어듭니다. 음. 돈의 흐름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전략적인, 아, 고민이 없으면은, 아, 절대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아, 맨 처음에는 그냥 그 카드로 그냥 결제를 하죠. 카드 결제를 하고, 카드 결제해서 그 다음에 결제할 날이 왔을 때가 이제 문제입니다. 이 부분을 명확히 해야 돼요. 제가 이 부분을 짚어주는 겁니다. 맨 처음에는 돈의 끊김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판매가 되잖아요. 판매가 되면은 처음에 카드 매출로 하다가 카드 매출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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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집어넣어야 하는 순간에 현금 서비스를 받게 됩니다. 카드론을 받게 됩니다. 이 이자율 만만치 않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움직일 수 있는 자금이 미리부터 선행이 돼야 합니다. 아, 대출이 될 수도 있고, 그걸 그래서, 그래서 제가 언젠가 얘기를 한번 했었을 겁니다. 작은 성공을 여러 번 해라. 예, 그래야 여러분은 단계적으로 그, 그, 이 돈의 흐름을 맞출 수 있어요. 돈의 흐름을 맞출 수가 있는 겁니다. 너무 급작스럽게 움직인다면은, 급작스럽게 움직이려면 여러분의 시스템을, 아, 미리 대출을 받아놓는 경우가 필요합니다. 예. 대출을 받는 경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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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소기업 뭐 이런 부분이나 뭐 소상공인, 어, 부분에서 뭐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은 이제 지자체에서 움직이는 창, 이제 대출 부분도 눈여겨봐야 할 부분입니다. 왜? 여러분들은 아직 실적이 없으니까. 물론 뭐 직장인이라면 직장인 대출이나 뭐 이런 부분으로 움직일 수도 있지만 그, 그 부분에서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 그러니까 여기서 무리한, 무리한, 아, 아, 저 계획을 세웠을 경우에는 돈에 의해서, 아, 아, 물건 팔, 물건 팔고 손해 나는 경우가 그러니까 이, 생긴다 이겁니다. 쿠팡만 돈 벌어주는 경우, 예, 그게 발생합니다. 그리고 돈을 묶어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으로, 아, 돈에, 이제 나는 창업을 하기 위해서, 아, 그래, 나는 이제 월 백만 원씩 버-, 팔, 팔, 팔을 예정이니까, 아, 이제 규모의 경제죠. 이제 움직여, 대량 등록 프로그램이나 이런 부분으로 움직여 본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달에 내가 얼마 정도 팔 수 있는가를 가늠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 월 이천만 원 정도 이렇게 딱 움직였다. 그러면 움직이는 자금을 어디다 넣어놓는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어디다 돈 넣어놓겠어요? 예. 적금에다 넣어놓으면 안 됩니다. 왜? 해약하기 때문에. 도, 그건, 에, 전 시간에 얘기했던 전략과 지속성에서, 지속성에서 끝나는 거예요.
자, 일 년 만기 적금을 했는데 구 개월에서, 어, 또, 어, 급작스럽게 돈, 아, 매출이, 아, 막 추석이라고 해가지고 막 매출이 폭등했다 이겁니다. 그럼 적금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이 단기 자금하고 장기 자금하고 이 적절한 분산을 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막 이금융권 막 저 위험한 막 뭐 뭐뭐 캐피탈 막 이런 데다 돈, 아, 자, 아, 캐피탈은 돈을 빌, 아, 아, 여신업체지. 여수신, 이, 아, 이 경제를 잘 알아야 돼요. 여수신, 캐피탈은, 아, 여신만, 아, 그러니까 돈을 빌려주기만 하는 것이고, 저축은행, 저축은행은, 어, 돈을 빌려주기도 하고, 돈을, 어, 아, 어, 예금을 받기도 하고. 그래서 막 이, 이상한 막 저축은행 같은데 막 이런 데 가서 또 금리가 높다 해가지고 그런 뒤에 또 이렇게 잘못했을 경우는 또 부담이 될 수도 있으니까. 어, 제가, 아, 아, 이전에 이제, 어, 잠깐 이렇게, 어, 쳐다보니까 지금 네이버 통장에서 삼 점 오오 퍼센트 정도 주는 것 같아요. 세전으로. 그러면 삼 점 오오면은 천만 원까지. 그리고 천만 원 이상은 삼 퍼센트예요. 이 금리를 정말 잘 알아야 한다니까요. 그래서 내가 대출을 받을 것인가 움직일 것인가. 그래가지고 아 내가 마이너스, 아, 아, 마이너스 통장 <laughs> 그만큼 안 줄게. 내가 지자체에서 아, 뭐 일 퍼센트짜리, 일 점 오 퍼센트짜리, 에, 저 대출, 에, 부분이 나왔다. 그걸 받아놓는 거예요. 받아놓는 거죠. 왜? 어, 내가 어느 정도 성장할지를 모르니까. 아, 그래서 이제 그 천만 원 갖다가 어디다 놓냐? 아, 네이버 통장에다. 네이버 통장에서 계속해서 또 금리, 그 금리가 고정금리가 아니라 변동금리예요. 변동금리면은, 아, 지금, 아, 어, 올해 이천이십사 년 아까 쳐다봤을 때 한 오월, 어, 사월인가 오월까지. 그 다음에 이제 또 금리가 이제 또 변동이 됩니다. 근데 거기 큰 틀에서 크게 바뀌진 않아요. 토스 통장이 지금 한 이, 이 점 오 퍼센트 정도일 겁니다. 이 점 오 퍼센트. 어, 이 점 오 퍼센트. 얼마까지는, 아, 천만 원까지 뭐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돈, 이 사업은 무조건 돈에, 아, 비상금이 있어야 돼요. 근데 비상금을 여유가 있을 때는 움직여 놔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싼, 어, 그러니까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의 대출을, 아, 대출이 움직일 수 있다. 아니면 뭐 자, 여유 자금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그걸 갖다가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라, 어, 뭐 삼 점 오 퍼센트 네이버 통장에다 갖다 집어넣어 놓는 거죠. 그럼, 그러면 거기서도 한 일 점, 일 점 오, 아, 이 퍼센트, 어, 세전에 이 퍼센트니까, 아, 뭐 한 일 점 뭐, 아, 뭐 몇 프로 되겠네요. 아, 그 정도 이, 저, 마진이 생기는 겁니다. 예대, 예대 마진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어, 어, 앉은 자리에서 그냥 거, 거기서도 그냥 누적 수익이 계속 나오는 거죠. 이 모든 부분은 <clears throat> 돈의 흐름은, 아, 여유자금은 계속해서 금리 부분에 신경을 써 놔야 합니다. 그래서 작은 돈이라 저녁 때만 움직여도, 야, 이건 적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매, 매일, 그러니까 어, 네이버 통장은 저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부분으로 어, 생각을 하면 좀 어, 됩니다. 그래가지고 뭐 세 시 반 이전에 돈을 넣어놓고 있다가, 넣어놓고 있으면 거기에 이제 어, 삼 점 오, 삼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근데 저녁 시간에 이제 돈이 수금이 됐다. 그러면 저녁 시간에는 네이버 통장에다 넣어놓는 것보다 토스 통장에 돈을 넣어놓는 것이 더 이득이죠. 왜? 어, 이 네이버 통장에서는 저녁 시간에는, 어, 그 돈을 가용을 하지를 않으니까, 아, 삼 점 오오를 주, 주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 다음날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토스 통장에는, 어, 저녁 일곱 시나 여덟 시에, 에, 그러니까 아홉 시에, 저녁 아홉 시에 돈을 넣더라도 그날 이자를 주어요. 어, <laughs> 열두 시, 열두 시 땡 하면 주, 돈을 줍니다. 이자를. 그럼 열두 시 땡 해가지고 그 다음에, 아, 천만 원, 그, 천만 원 넣어놓고 있다가, 어, 천만 원이 들어왔다. 천만 원을 아홉 시에 토스 통장에 집어넣었다가 이자가 생기면 이자 부분을, 어, 저, 그 다음날, 이자는 챙겨 먹고, 그 다음날은 이제 네이버 통장으로 또 옮겨 놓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돈의 흐름은, 아, 아, 작은 백만 원, 이백만 원, 천만 원 부분까지도 이런 세밀한 부분으로 전략을 세워놔야 여러분의 시스템 구조가 정확하게 움직이는 겁니다. 어, 그래야 여러분들이, 아, 물건값 없어가지고 물건을 못 시켜가지고, 아니, 당일 발송해 주는데 물건값이 없어가지고 다, 저, 음, 어, 시간을 하루 이틀 미뤄서 발송하는 이런, 이런, <laughs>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 이겁니다. 어? 예. 왜? 어, 도로스는, 아, 물건을 안 주지 않습니까? 도매 거래처에서. 예. 여러분들은 뭘 믿고, 아, 그런 부분을, 어, 움직여야 하니까, 이 돈 움직임을, 에, 파악하자. 현금 흐름을 막는 것은 내 몸 안에 어떤 부분, 내가 막 강철처럼 튼튼한 다리를 가지고 있어, 축구를 해가지고 강철처럼 튼튼한 다리를 가지고 있어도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발 저려가지고 <laughs> 발을 못 씁니다. 아, 발을 못 쓰게 되는 거예요. 이게 명확한 비유입니다. 사람은 물, 물, 물과, 아, 피가 없으면은 그냥 곧바로 가는 겁니다. 그냥 사업에서는 현금 흐름이 없으면 그냥 무조건 망하는 겁니다. 예. 그 사업하는 사람은 투자를 하지 마세요. 투자는 욕심이 생깁니다. 주식 투자 하지 마세요. 이, 어, 사업을 해서 얻는 수익으로 훨씬 더 많은 이익을 얻어야지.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주식 투자 여러분들은 몇, 몇 프로, 어, 돈 있는 사람은 칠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생각합니다. <laughs> 왜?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나으면 되니까. 그래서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는, 아, 천만 원으로 천만 원을 벌려고 생각하니까 주식 투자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 그리고, 어, 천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이 내가 필요한, 아, 쿠팡에서 돈 들어왔어. 이거, 아, 저 일주일간 돌릴 수 있어. 아까 일주일 동안에 주식 사가지고 거기서, 어, 깨구락지, <laughs> 깨구락지 되는 경우가 많다 이겁니다. 절대로 주식 투자하지 마시고 다른 부분에 에, 에, 뛰어들지 마시고 현금 흐름을, 아, 아, 오, 오늘 막 이, 이 돈의 논리 부분을 일반인 관점에서, 어, 돌아서 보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에, 저는 철저하게 정든 이 슈퍼푸드, 어, 위탁 판매를 하는 분들에 한해서 그 부분으로, 어, 어, 관점에서 한번 풀어놔 본 것이니까, 아, 세부적인 부분은 여러분, 아, 각자의 돈은 각자의 영역에 따라 가지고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자기에게 필요한 부분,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 비상금을 저축해 놓되 이 부분은 금리가 가장 높은 부분에 움직이는 게 가장, 아, 그렇다고 막 어디다 투자해 놓으면, 투자해 놓으면 절대 안 되고 바로 출금할 수 있는 부분이, 에, 금리가, 아, 안정적인 부분, 아니, 에, 금리가 높으면서 안정적인 부분에 묻어놓고 결정적인, 아, 우리가 뭐 내일, 아, 내일 히트 상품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엄지 저항에서 뭐 하나 딱 이게 나오면 막 이게 또 막 급격히 막 올라갈 수 있는 부분 아닙니까? 돈 흐름을 잘, 에, 만들어 놓으세요. 쿠팡 이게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돈이 더 중요합니다. 어, 장사가 잘 돼가지고 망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내일은, 에, 뭔 얘기를 해야 에, 에. 광고하세요. 그 얘기 한번 할까요? 광고하세요. 광고하세요. 예. 광고, 광고 부분, 이제까지 손 안 대, 금단의 영역인데, 아, 좀 한번, 그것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 부분도, 아, 잘게 좀 잘, 잘라보니까 그냥, 아, 광고하세요. 그 부분이 아니에요. 꼭 한번, 예, 살펴보세요. 자, 위탁 판매 하실 분들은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시고, 큰 툴을 보시려면 유튜브에서 정든팜 검색하셔가지고 좀 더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